여기는 센트럴파크 아파트 그리고 이편한 세상 아파트 그 사이길의 끝에 위치한 구가네 한방 삼계탕입니다. 주 메뉴는 한방 삼계탕하고 그리고 토종닭 한방 백숙, 오리 한방 백숙이 있습니다. 거의 대부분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. 그리고 연령대는 뭐 어린이들부터 나이 마-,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다 가-, 음, 여러 연령층이 오고 계세요. 저희 집만의 좀 차별화된 특징은 한약재를 스물두 가지를 넣고 그리고 다시 마늘, 인삼, 은행 이걸 같이 넣어서 다시 뱃속에 넣어서 그 삼계탕을 조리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한약재는 한 가지만 빼고 다 국내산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그 중국산 한약재를 한 가지 쓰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약재상에서 그 효능이나 이런 약성이 더 좋다고 해서 그것만 한 가지만 중국산을 쓰고 있습니다. 조리 시간은 저희가 식사 시간 대비해서 기본적으로 준비하는 수량이 있기는 한데 그 수량이 다 소진이 되고 나면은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홍보는 기존에 전단지를 통해서 했었고요. 그리고 에스엔에스 광고도 지금 계획 생각 중이었는데 놀아보령을 계기로 해서 놀아보령 통해서 먼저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놀아보령 앱을 통해서 미리 선구매해서, 어, 예약을 하시면은 즉 삼계탕 만 삼천 원짜리를 만 천 원에 드리고요. 그 두 분 이상 드시면은 보령 전통주가 한 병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. 기간은, 어, 팔월 팔일 토요일부터 팔월 십칠일 월요일까지입니다. 저희, 저희 구가네 한방 삼계탕은요, 정말 국내산 재료만 이렇게 사용하려고 아주 무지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제 가족, 제 부모님, 그리고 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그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지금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저희 밑반찬 같은 경우도 다 장인어른, 장모님, 저희 아버지가 농사 지으신 그 농작물로 장모님이 직접 이렇게 김치도 담아주시고 피클도 담아주시고 해서 지금 그렇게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 좀 믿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